물론입니다. 아래는 2026년 형 메르세데스 페자로 랜드 크루저 차량에 대한 리뷰, 사양, 특징을 담은 1200단어 분량의 한국어 유튜브 영상용 설명문입니다. 시작 부분에는 채널 소개가 포함되어 있으며 마지막에 구독 유도 멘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자동차 전문 채널 스틸 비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전 세계에서 주목받는 최신 차량 모델, 특히 하이엔드 SUV와 사륜 구동 차량에 집중하여 깊이 있는 리뷰와 분석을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26년 형 메르세데스의 새로운 모델 페자로 랜드 크루저입니다. 이 차량은 오프로드와 온로드 모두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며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동시에 갖춘 모델로 많은 자동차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2026년형 페자로 랜드 크루저는 디자인부터 기존 모델과 차별화된 면모를 보입니다. 전면부에는 메르세데스의 최신 패밀리룩을 따르면서도 페자로 특유의 강인한 인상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릴은 더욱 넓고 입체감 있게 구성되었으며 세련된 LED 헤드램프는 주간 주행등과 통합되어 시인성과 디자인 모두에서 우수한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측면 실루엣은 강력한 휠 아치와 직선적인 캐릭터 라인 덕분에 역동적이며 후면은 full LED rear lamp와 하단 범퍼에 통합된 듀얼 배기구가 어우러져 강렬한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약 5m, 전폭 2m, 전고는 약 1.9m 수준으로 대형 SUV 클래스에 해당하며 넉넉한 실내 공간과 화물 적재 능력을 제공합니다. 휠베이스는 약 3m에 가까워 안정적인 승차감과 뛰어난 실내 활용도를 보장하며 21인치 대형 알로이 휠과 함께 프리미엄 SUV로서의 위상을 드러냅니다. 실내 공간은 메르세데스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MBUX 업그레이드 버전이 적용되었으며 대형 듀얼 스크린과 AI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이 탑재되어 사용자 경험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우드 및 알루미늄 소재의 인테리어는 럭셔리 SUV다운 품격을 보여주며 전 좌석 통풍 및 열선 기능은 물론 뒷좌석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구성은 다양하게 출시될 예정이며 기본형에는 3.0리터 직렬 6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약 400마력, 최대 토크 500Nm 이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고성능 AMG 라인업에서는 4.0리터 V8 바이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약 600마력의 괴물 같은 출력을 자랑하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2초 만에 도달할 수 있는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모델도 함께 출시될 예정으로 전기 모터와 조합된 시스템은 환경과 성능을 동시에 고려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메르세데스의 9단 자동 변속기와 최신 4MATIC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합되어 어떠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오프로드 주행 모드를 비롯한 다양한 드라이빙 모드가 탑재되어 운전자의 주행 스타일에 맞는 설정이 가능합니다. 특히 험로 주행 시에는 차고 조절이 가능한 에어 서스펜션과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이 주행 안전성과 승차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버전의 자율주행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차선 유지, 전방 충돌 방지, 자동 주차 보조 등 첨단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반자율 주행 기능은 장거리 여행이나 출퇴근길에 있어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를 통해 교통 상황을 실시간 분석하여 안전하고 효율적인 주행을 유도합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3존 독립공조 시스템, 고성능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전 좌석 USB-C 포트, 2열 독립 엔터테인먼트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가족 단위의 고객들에게도 최적의 차량이 될 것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어 3열을 접으면 최대 2000리터 이상의 적재 공간이 제공되어 캠핑, 아웃도어 활동에도 제격입니다.